코로나 아웃! 안녕하세요. 헬스보이 이승윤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출도 못하시고 집에만 계시느라 답답하시죠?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분 집콕 운동을 알려드릴 텐데요. 아주 쉬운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. 자, 오늘 배워볼 집콕 운동은요, 이 생수병을 이용한 등 운동입니다. 자, 먼저 무릎을 굽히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. 자, 무릎을 굽히고 상체를 서서히 앞으로 숙여주는 거예요. 자, 이때 주의할 점! 등이 이렇게 굽은 상태로 돼서는 안 되겠죠. 척추를 똑바로 펴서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은 이런 자세를 취해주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, 팔을 아래로 늘어뜨립니다. 팔을 아래로 늘어뜨리면서 여기 있는 이 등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팔꿈치를 뒤로 당겨서 등을 수축시켜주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. 자, 천천히 내렸다가 수축. 여기서도 주의할 점! 자, 팔꿈치의 위치가 등 뒤로 가게끔 해줘야 등이 확실히 수축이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 등이 확실히 수축되지가 않습니다. 아래로 내렸다가 쭉 당겨서 확실하게 팔꿈치를 뒤쪽으로 빼줍니다. 자, 지금부터 열 번 해볼 텐데요. 함께 하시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어떠세요? 등에 확실히 자극이 느껴지시나요? 오늘의 집콕 운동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함께해요.